앞으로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앞으로 요런 특징과 공통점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 10가지 정도의 특징과 공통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시장의 변화, 그리고 여기 대처할 수 있는 유연한 두뇌를 가지신 분입니다. 이전에 예전처럼 특히 전세를 끼고 투자할 때 무피 투자, 풀피 투자, 투자를 했는데 전세가 오히려 매매가보다 높아서 돈이 오히려 남는 구조, 내 돈 안 들이고 내 명의의 부동산을 소유를 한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이제 우리가 많이 느껴봤죠. 앞으로 전세 가격, 매매 가격이 붙은 이런 아파트나 부동산, 특히 저가의 아파트를 포함해서 빌라나 다세대 오피스텔 투자 관련된 이런 쪽에 우리가 예전에는 와 정말 저 사람은 투자를 했는데 돈이 남네 엄청나게 부러워했다라면 역전세, 깡통전세, 전세 사기 등의 여파로 인해서 지금 사람들의 뇌리에 강하게 엄청나게 탁 박혀 있습니다. 전세 위험하겠다. 보증금 뛸 염려도 있겠는데 월세로 가는 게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끼고 아파트 투자하는 상황 과거보다 녹록치 않다. 상당히 그럴 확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투자금 자체가 커지는 거죠. 전세 매매 가격 자체가 이제 뭐 붙어있는 이런 쪽의 투자를 보다는 좀 상당히 좀 갭이 있는 투자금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그런 전세 갭 투자, 전세 끼고 투자는 그런 메리트가 과거보다는 확실하게 줄어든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주택자분들의 취득세 중과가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투자자들이 투자 추가적으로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이런 진입이 쉽지 않은 상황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주택 임대 시장에 공급할 주체들이 늘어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벌써 이미 2년 전부터 그렇게 됐었고요. 앞으로 그래서 어떻게 될 것인가? 전세 놓는 다주택자 임대인분들이 부족해질 것이다. 그렇다면 전세 가격은 어떻게 될 것인가? 또 그에 따른 월세 가격 또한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지역, 또 특정 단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감을 잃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저는 기회를 잡는다라고 보고요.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향후 아파트에 대한 임대사업자 제도가 앞으로 부활할 것인가, 또 얼마나 큰 세금적 혜택을 이 임대사업자분들에게 줄 것인가, 주택정책이 바뀜에 따라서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 그 끈을 놓지 말아야 한다. 나이가 들어서도 나의 이 뇌는 항상 말랑말랑하게 항상 나는 배운다 라는 자세, 겸손하고 겸허한 이런 자세를 가지신 분이 아마 앞으로 돈을 벌지 않겠는가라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금리입니다. 특히 급속한 속도로 상승하는 고금리 상황. 이번에 작년부터 해서 직격탄을 팍 맞았습니다. 수요를 얼마나 또 심리를 얼마나 쪼그라뜨리는지 우리가 정서 우리가 바로 직격탄을 맞아버렸죠. 그리고 시장금리, 코펙스 금리, 기준금리가 계속적으로 평평하게 가다가 어떤 대내외적인 위기 상황이 딱 발생됐을 때 작년처럼 미국 기준금리가 급속하게 뭐래요, giant step, big step으로 팍팍팍 올린 이때 타이밍, 바로 요 상황에서도 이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스텝별로 올리겠는데, 그래서 고정금리로 내가 장기간 묶어두는 것도 그 상황이 다시 온다면요, 우리가 정말 유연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정말 유리하게 작용될 것 같고요. 금리만 가지고 부동산 투자 타이밍 절대적으로 여기가 좋다, 여기가 나쁘다, 뭐 절대적으로 오른다 내린다 할 수 없지만 급격한 금리가 상승하는 이런 상황을 우리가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제대로 후폭풍이다. 향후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제대로 이번 것을 잘 배우고 기록해서 기록 정리해 두시는 분이 아마 저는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사람의 특징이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전세제도입니다. 앞으로 뭐 없어진다, 이제는 뭐 전세제도 뭐 연한이 끝났다, 수명이 끝났다, 아니다. 전세 대출 또한 이제는 제한한다, DSR 걸어야 된다, 이제는 월세화가 된다, 반전세화가 된다. 계속해서 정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또 최근에 방금 말씀드린 전세 대출에 대해서 무분별하게 대출이 엄청나게 전세자금 대출을 해줬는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는 DSR을 작용해서 이제는 뭐 한도를 걸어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많은 거죠. 사람들이 계속해서 전세 선호 현상, 물론 금리가 지금처럼 높은 상황이 아니고 내려와서 하향적으로 안정화가 돼야지. 월세는 아 내가 생돈 나가는 돈인데 전세는 그나마 금리가 낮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적다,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인식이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전세 쪽으로 많이 갔다는 얘기죠. 대한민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측면이 있다. 월세보다는 전세. 계속적으로 우리는 이 주택 투자 시장에 계속적으로 머무르면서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어떤 식으로 선호가 바뀌는지에 대해서, 이 전세 제도에 대해서 사람들의 인식이 어떻게 바뀔 건지에 대해서도 앞으로 우리가 계속적으로 유의 깊게 관찰하시는 분이 저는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돈을 잘 모으는 습관을 가지신 분이겠죠. 시드머니의 중요성, 여유 자금의 중요성은 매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자린고비처럼 무조건 모든 곳에 돈을 아껴가지고 이렇게 뭐 그런 것이 아니고 쓸 때는 쓰고 불필요한 곳에는 절대로 돈을 쓰지 말자. 특히 남과의 비교, 남에게 또 내가 막 과시하려는 용도, 또 내 몸을 해치면서까지도 아주 좋지 않은 뭐 정크푸드라든지 이런 음식을 사 먹는 행위 등등, 그리고 선저축 후 지출 습관, 모든 전문가분들이 강조하시는 사항이죠. 예비 투자자뿐 아니라 현재 저와 같은 이미 투자를 하고 있는 분에게도 저는 필수적으로 지속적으로 내가 평생 갖고 가야 될 그런 좋은 습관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포기할 것은 포기해야 된다. 절제력, 자제력 이런 측면이 되겠습니다. 2년 전에 대세 상승장 2020년, 2021년도 뭐 전국이 불장이다, 또 전부 다 가자 이렇게 외쳤던 이런 상황을 기억나실 겁니다. 저를 포함해서 다주택자분들이 물건을 매도하고 싶어도 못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양도세 중과, 즉 세금이 엄청나게 너무나 컸다. 하지만 한번 우리가 겪어보았기 때문에 만약 다시 한번 이런 경우 엄청나게 막 상승하는 이런 장에서 또 양도세 중과가 또 남아있다, 이런 경우에 미래가 또 생긴다면 저는 과감하게 세금을 낼지언정 털고 나오는 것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절제력, 자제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저는 앞으로 이런 상황이 딱 생긴다면 저는 이렇게 할 것이라고 이 투자 노트에 저는 기록을 해놨습니다. 포기할 때를 알고 또 나갈 때를 알고 제때 나오는 사람이 저는 현명하지 않겠는가. 물론 세금적으로 많이 내겠지만 이런 상황에서 급격한 상승이 있으면 또 급격한 하락이 있었던 거죠. 또 역전세 상황도 벌어지고 이런 것보다는 그 전에 이미 나와서 여유자금을 확보해두고 있다가 또 많이 하락한 지역에 또 들어가는 이런 유연성이 필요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당연한 이런 능력이겠죠. 저평가, 부동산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각이나 시야, 능력을 갖춰야 된다. 즉 비교를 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충분한 지역 간의 분석 또는 아파트 단지 간의 분석도 이런 능력이 내가 탑재돼야 된다. 기준점을 확실히 두고 내가 파악할 줄 알고, 이 아파트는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임장을 막 왔다 갔다 하고 내가 딱 정리를 해봤더니만 내 기준에서는 저평가인데 지금 이 가격이 너무 조정됐는데 너무 빠졌는데 아무도 투자하지 않고 아무도 관심도 없고 아무도 매수하지 않을 때 과감하게 나만의 확신을 갖고 내 기준과 원칙 안에서 계약금을 쏠 수 있는 그런 사람. 당연히 이런 능력이 내가 탑재되기 전에는 수많은 임장, 발품, 정리 기록, 단기간에 절대로 만들 수 없는 능력입니다. 최소 1, 2년간 열심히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만이 저는 이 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정리하고 기록하는 습관입니다. 부자 노트에 저는 항상 기록, 정리, 임장 관련된 내용, 부동산 정책, 부동산별 가격이나 특징, 내가 임장 갔더니만 여기 A동 아파트 몇 호는 어떤 내부 수리가 어떻게 돼 있고 등등 이런 가격적인 이런 여러 가지 비교 분석할 수 있는 내용을 정리하는 등등, 세금 관련 내용, 좋은 강의 내용 등등을 분야별로 섹터별로 나누어서 기록 정리하시는 분. 인간은 어떻습니까? 망각의 동물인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잊어버리기 위해서 저는 기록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걸 기억할 수 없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항상 내가 이렇게 공부하고 현장 가고 누구에서 좋은 강의를 들은 내용은 항상 우리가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시는 분이 저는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절실함인 거죠. 지속하는 사람과 지속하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저는 바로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얼마나 절실하냐, 아니면 그냥 뭐 살만하냐, 여기 차이인 거죠. 이 월급 받아서는 나는 도저히 안 되겠다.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 이 정도로 내가 절실함을 갖고 이 부동산 투자 시장에 저는 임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퇴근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우리 유튜브 영상, 좋은 영상 나왔네. 한번 보자. 괜찮네. 참 이렇게 몇 장 보고, 와, 여기 좋은 내용이 있네. 보고, 아, 근데 좀 피곤하다. 5장 정도 봤더니 너무 피곤하네. 내일 하지 마. 주말에 하지 마. 주말에 딱 갔더니 아파트 임장 한 번씩 쭉 다니고 돌아다니면서, 와, 여기 아파트 매물 이런 데가 있네. 쭉 둘러봤더니만 여기 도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 상권이 이렇게 돼 있고, 교통이 어떻게 돼 있고, 아, 좋다. 아, 이 정도 했으니까 됐고, 주변에 맛집 한번 찾아볼까? 정리는 나중에 하고. 그래, 남들은 책도 안 보고 관심도 없고 강의도 안 듣고 임장도 안 가는데, 그래, 나는 열심히 했어. 열심히 살아왔어. 그래, 나 정말 스스로 대견하다. 이러다 좋은 매물 금방 찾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정신무장이나 절실함은 부족해도 한참 부족하다라고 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정확한 숫자, 기간을 목표로 세워야 된다. 추가적으로 절실함을 담아서 계획과 목표를 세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3년 안에 나는 5천만 원을 모아서 내가 원하는 지역 아파트를 5천만 원 전세를 끼고 나는 갭으로 한 채 사두겠다. 언제 언제까지. 그리고 1번부터 5번까지 내가 5가지 아파트 투자할 후보군들이 있는데 나는 매주 시세 그리고 매물 개수를 기록 정리하겠다. 그리고 주말마다 임장 가보겠다. 내부 상태 한번 보겠다. 기록해야겠다. 제대로 실천 실행하는 사람, 그 사람만이 저는 제대로 절실함을 탑재하고 공부하고 투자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한 사람이라고 보고 그 사람만이 저는 돈을 벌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언젠가는 우리가 월급을 대체할 만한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라고 인식을 가지신 분입니다. 월급을 대체할.
나이가 어리고 젊을 때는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내 연봉이 앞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은 20, 30, 넓게 봤을 때는 40까지 그 시절에는 공격적인 투자, 시세 차익형 투자를 해야 되고요. 그 이후에 은퇴가 10년 쪽 안쪽으로 남으신 분들 있죠. 내 월급을 대체할 만한 또 다른 현금 흐름 파이프라인이 필요하다. 배당주, 채권, 주식, 사업소득, 자영업 소득, 뭐 퇴직, 국민, 뭐 개인연금 있겠죠. 이걸로 나는 준비가 안 됐나? 내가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나 준비되지 않은데? 그때부터 슬슬 월세 받는 부동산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이런 투자 방법인 거죠. 내가 스스로 운영, 관리, 임대 한다고 생각하시고 모든 건 다 때가 있는 거죠. 그 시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조건 그때까지 나와가지고 나는 뭔가 있을 거야, 자영업에서 뭐 대박 터뜨릴까 이렇게 허무맹랑한 계획을 가지신 분이 아니고 나는 퇴직, 은퇴 10년 전부터 꾸준하게 현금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동산, 월세 수익형 부동산을 공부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내 자산이 그런 포션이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분만이 저는 돈을 벌 수 있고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10번째입니다. 마인드 컨트롤, 그리고 주변의 인맥 관리가 항상 필요하신 분. 실제적으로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어보기도 하고 잃어보기도 해보고 또 실제적으로 부동산 투자 시장에 참여를 꾸준히 하고 있는 그분들의 글이나 영상이나 강의, 그리고 부정적인 사람들보다는 긍정적인, 그러니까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 그것이 쓴소리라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의 인맥 속에서 내가 들어있으려 해야 되고, 나도 도움을 주고 또 내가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받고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런 인맥들 구축에 힘써야 된다. 인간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회적 동물이라고 그러죠. 절대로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실제적으로 부동산 투자 현장에 있고 계속적으로 투자 운영해본 그분들의 경험과 말이나 글이나 강의가 저는 책상에 앉아가지고 데이터만 끄적이고 부정적인 말만 하고 아무런 생산성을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의 그럴싸한 통계 자료보다는 더 믿을 만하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투자는 항상 힘들고 쉬운 길이 아닙니다. 주변에 나를 깔보고 무시하고 본인들이 있는 그 자리 있죠. 그 사람들 밑바닥까지 같이 끌어내리는 그 사람들이 내 주변의 대부분입니다. 웬만한 정신무장이 아니고서야는 절대로 이 부동산 투자 시장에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항상 겸손하고 돈 자랑하지 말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 최소 이 정도만 하더라도 저는 주변에 좋은 인맥들이 모여들고 내 마인드 컨트롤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이런 상호 주고받을 수 있는 좋은 분들이 주변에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주관적인 생각으로 앞으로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 돈 벌 사람들의 10가지 특징, 공통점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생각 정리를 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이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